사부님은 돌아가시기 전에 말씀하셨지. 절대 옥명산 장주에게 무례를 범하면 안 된다고. 그가 세상에 보기 드문 귀재라고 하시면서.
저는 오히려 그가 귀재라는 이름에 얽매이지 않기를.
넌 사람들의 놀이개일 뿐이었고 지금도 내가 성상께 바칠 장기판의 말에 불과해.
세상에 정말 그런 귀재가 있을까?
설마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이미 안다는 건가?
즉시 옥명산을 떠나라고요? 당신은요?
걱정 마십시오. 이미 길을 닦아두었으니. 적어도 이번엔 당신을 보고 요괴나 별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
이 붉은 실이 어디로 향하는지 알고 싶단 말이야? 시시하고.
매일 날 찾는 건 내가 인사도 없이 떠나버릴까봐 그런 것이오?
전 더 이상 귀재가 아니지만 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최선을 다할게요.